이쪽으로 매든가 어디로 매가지고. 그래야 단단한데 안 그러면 그래서 너무.
요렇게만 해도 짐이 달라붙으니까.
응. 그걸 좀 낮.
이건 내가 매달고.
응.
갑.
일어나봐요, 일단은 영차. 좀 낮았어요?
이거 옷도 가져왔네?
근데 그 가방은 뭐야? 뭐가 델랑델랑하네.
예, 예.
그거 못 느꼈잖아.
아, 여기서 이렇게 묶으면 되지, 이렇게. 달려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예, 아니, 근데 알아서 할 테니까 올라가요.
아, 저기다 낑겼구나.
그러니까 올라가기만 하면 되지, 뭐. 자, 저희가.
그게 또 덜렁거려.
이제 짐이 어쨌든 달랑 올라갔어, 이제.
삐딱?
이쪽에다 같이 넓여서 끼세요.
삐딱 안 해?
이쪽으로. 기지개 이쪽으로. 어. 아, 저렇게 끼우면 되는 거야.
오케이.
<laughs>
아니 그 물통이 한쪽으로 가볍다 해도 한쪽으로 삐뚤어지니까
기, 저번에 기울어, 기울어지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렇지, 자꾸 그, 어,
그리고 옆으로 자꾸 나가는 거야.
예.
건들건들하고.
와, 저 배터리 탐난다. 그게 오, 사, 오만, 그 몇만이에요?
어?
그거 배터리 몇만 기가요? 이, 삼만?
삼만. 어.
어.
완충 여섯 번 내지 일곱 번씩.
예.
이거 이 정도 돼야 돼.
이만, 사만. 우린. 우리는 이만인데.
이만이 약해, 좀.
예. 그럼 나중에 또 삼만 하나 또 사야.
어떤 경우에도 하루 종일 썼어요, 이거는. 내가 산에 갔을 때.
아. 그 삼만짜리 하나 또 사야 되겠네. 예, 가요!
오늘은 뭐 싱싱하다, 형님.
오늘 싱싱하세요. 아이고.
커피로 차에도 한잔 했고 당담도 몇 조각, 당담도 몇 조각 먹고.
<laughs> 앞에 이쁜 사람도 가고. <laughs>
어. 저 먼저는 커피도 한 잔 못 드셨어.
아, 이제 그럭저럭 힘든 구간은 이제 여기만 지나가면 됩니다.
이게 약간, 약간 추운 게 나아요. 추워야지 땀이 안 나서 좋아요.
아, 아침에는 얼마나 추운지 말고 햇살도 타고 가는데.
예. 예. 발 시려워서 죽는 줄 알았네. 아우.
아주 소나무 숲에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택시하는 날인데 택시를 두고 가네. <laughs> 이렇게 재미있는데 내가 택시를 왜 합니까?
아, 오늘, 오늘 택시 하시는 날이에요?
어제 아는 또 밥, 아니, 개인 택시니까.
그러니까, 예.
그냥 원래는 하려고 그랬는데 하고 한 날 하고 할 일이 많은데 뭐 할 날이.
예. <laughs>
그런데 감독님도 아시겠지만 사람은 놀아가면서 해야 돼요.
맞아요.
앞만 보고 가는 인생은 불행이야.
너무 힘들어. 언제, 어차피 왔다 가는 인생 즐겁게 살아야지.
겸겸.
자, 아이고.
마라톤은 멀리 못 가지만은 걸어가면 멀리 간다는 말도 있죠.
예.
아,
아이고, 우리 매운 형님이 빨간 옷 입으시니까 하늘 잘 받네.
그러니까요. 모자, 모자까지 깔맞춤이야.
아유, 오늘 뭐 목소리가 뭐 하네.
다음엔 오빠 신발 빨간 거로 사요. 멸당님. 빨간 신발로.
자, 이제 사람들이 다 힘들어하는 빨딱고개 지나서. 야, 그럼 여러분, 내가 처음 알았는데요.
아,
내일인가가 우리 어르신 생일이 됩니다.
아, 깜짝 쉬어.
후덜덜.
어떻게 그렇게 잘 됐네.
과연 미안한 얘기지만 자제분들은 알고나 계신지 모르겠는데.
아시겠죠? 못 오시나?
아, 음. 술집은 모르는 사람들은 어르신 괴롭히지 말라 이런 거 있는데, 우리만 오면 어르신 어떻게 생활이 되겠습니까?
저 이번에 일본 가가지고요. 동전 파스 사왔어요.
예?
동전 파스.
어, 어, 아,
어르신 드리려고. 저희 아들 출장 갔길래 야 그거 하나 사와라. 어르신 갖다 드려야 되니까. 그냥 엊그제 사왔더라고.
아이고, 작년에 왜 내가 근데 눈이 얼마나 왔는지 뒷점으로 자빠지고.
아, 아, 음.
아이고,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예전에 비 오고 주택 갈 때 그때 담임도 오셨어요?
네네.
아,
아이고 그때는 진짜
진짜 이, 뭐 인간 꼴이 말이 아니.
이게 주, 저기 힘든 거는 모르겠는데 주변 경관이 잘 안 보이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치.
또 그 나무도 많이 더 할 수 있는데 못하니까 아쉬웠고.
아이고, 막 숨이, 숨이 덜 드네.
에휴,
날씨가 좋으니까.
맞아요. 응? 슬픈 것도 여럿이 나누면 가벼워진다고 힘든 일도 여럿이 나눠서 하니까 이걸 혼자 오려면 짐을 얼마나 많이 가져와야 돼요.
아이고, 맞아요.
그죠?
지겹고.
예. 몇 개 가져오지도 못하죠.
그, 그리고, 저, 담임 요즘에는 이렇게 그룹으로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네. 아, 예.
그 유튜버들이. 왜 그런가 하면, 그, 여러 명이 오면 영상도 이상할 것 같아서 또 그에 막 찍을 것도 많아지거든.
예. 예.
찍기 나름이지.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혼자 오면 두 짐 해드릴 거 넉 짐을 해드릴 수가 있고.
아, 그렇죠. 두 배로.
어.
예.
아.
와.
오늘 어르신 술을 안 드셨어요. 아, 술 드셨으니까 안 먹었겠다.
네, 어제도 술 드시지 말라고 했어요.
술이 없다!
이거 지게는 거기 두고 올 거죠, 멸당님? 네, 불빛집에.
뒤에, 뒤에 조심하고 여기.
제가 저번에 보니까 건전지 되게 많으셨잖아요. 먼저 번에 갔을 때.
예.
그래가지고 건전지를 다음에 떨어지면 갖다 드리겠다 하고 지금 저기 여러 개 사놨거든요. 근데 이번에 갑자기 떨어졌을 줄 몰랐어요.
음.
그래서 가져왔는데 다음에 가져와야 되겠다고. 라디오를 들으시니까 그게 많이 필요하신가 봐요.
음. 그렇지.
예.
이런 낙인데 뭐.
예.
이게 위에. 올랐구나.
근데 그 건전지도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여기가 담주님 옛날에 콩이 팔십 가마가 나왔다네.
여기서 콩이 팔십 가마 나왔다고요?
어, 어.
와, 그럼 그거 어떻게 팔아요?
그 짊어지고 내려갔습니다.
이야, 어르신이 그래서 고추장군이시구나.
응. 이 밭이었어, 이게.
이, 이, 여기가 다 화전밭이었답니다.
큰 밭이었다.
예, 콩이 팔십 가마 정도 나왔더니 이거 어마어마 컸죠? 예, 콩밭이.
음. 콩 키우고 소 키우고 오히려 부자들이었어.
예. 예.
여기가 천구백육십 년대 말인가 공비들이 출몰하고 할 때, 그, 그때 정부에서는 어떤 판단을 했느냐 하면, 그, 산골 사람들이 전진기지 역할을 한다, 결론적으로는.
아, 삼척 무장 공비들이, 예. 예. 다 공비다. 아, 아.
양식 뺏고 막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독가촌 정비사업 하는 게 있었어요.
아, 예.
그때 골골이 있던 사람들이 다 내려간 거야.
그냥 배상해주고, 니네, 그 공비들이 은, 은처, 은거, 저기, 뭐야, 거처지를 뺏는 거네요.
응. 그렇죠, 그렇죠. 식량 털고 이런 거 못하게.
그죠? 예, 예.
그게 보고, 내가 알기로는 독가촌 소개련 이런 거였거든.
예.
그 이승복 어린이 그 형도 그런 유형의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내려보내신 거예요.
이승복, 예, 예, 예. 아, 그 어디지? 그 밑, 미탄에, 아니야, 평, 미탄인가?
음.
거기도 보면 저거, 그, 뭐지? 영화 한 번 나왔었잖아요. 팝콘 막 팍팍 터지고, 공비들 나와가지고 막,
음. 이게 전부 이 무, 무장공비 밑에 이게.
예, 예.
그 지나가는 흔적을 남기면은 좋아하니까 다 죽여버리고 막 그렇게.
아, 사람 사는 흔적 있으면 다 쫓아가가지고 곡식, 양, 곡식 다 뺏고 그랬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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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하루 버틸 거 삼 일 버틸 수 있고, 그놈들이. 아, 오늘이 햇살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아요.
아이고, 날씨 청명하고 좋네.
날씨가 진짜 좋아요. 오늘 축복받은 날이네.
청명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예, 예. 맞아요. 너무 좋아요.
아침에는 추웠었는데.
더우면 더워서 힘들고, 추우면 추워서, 오늘 너무 따뜻하고 좋네.
요즘은 생각도 안 그렇네. 체력으로 따지면 아직 여, 여름이네, 여기는.
예. 와, 그래도 올라올수록 따뜻해지네요.
뭐 이래. 아이고, 좋다.
예. 음. 야, 드디어 여기 정글, 정글을 왔다. 꼭 제주도의 그, 저기, 무슨 숲이지? 거기랑 닮았네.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와, 대나무가, 대나무 잎이 햇빛에 반짝반짝 빛나서 예쁘네요. 음.
와. 이야.
밤이 저렇게 열려도 딸 사람이 없고.
<laughs>
아, 여기도 옛날 집이 있었어.
어디요?
집터 있는데, 요거, 이거.
아, 여기도, 아, 이, 이, 저기 돌담 이렇게 이런 게 있는 데는 다 집터였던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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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터.
근데 집터마다 다 이렇게 대나무가 많았나 봐요.
음.
지금 굴피집에 예전에는 여기는 이렇게 작은 대나무들이 되게 잘 자라네요. 이게 열리, 열리지? 열리목. 열리지. 드디어 열리지, 여기 달라붙었어요.
이게 열리진가?
예.
음.
지금 열리지 맞습니다.
완전히 달라붙어야 돼, 이런 식으로.
예.
그게 열리지요.
예. 여기 줄이 달라붙었잖아요, 단자.
음.
예.
음, 이것도 달라붙었고.
예, 예.
맞네.
뱀 나왔어요?
나무까지를 잘못 봤겠지.
뱀이 있어요?
아, 저, 저, 그, 금이님이 다양하게 사람 놀래키네.
뱀 있다고? <laughs> 아, 구렁이인데, 구렁이. 뱀, 뱀이다.
<laughs> 아, 고단수네. 재밌는 분이네.
<laughs> 이, 이거, 이거 뱀이야?
아, 저 양반 진짜 뱀으로 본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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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그죠?
어.
진짜 뱀 같으네. 와, 진짜 뱀, 뱀이, 뱀이 굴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뱀 같이 보이네.
<laughs>
아. 아이고, 그럭저럭 다 와간다, 이제. 아이고. 오늘 힘든지 모르겠네.
울며, 이제 웃으며 떠들며 이야기하다 보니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매월당님이 다 하산할 때는 지게 벗어 던지고 날아가시겠네. 그죠?
얘는 태백하고 여기하고 거리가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지대가 낮다 보니까 여기 아직 단풍도 안 들었어요, 근데.
예. 근데 이 낙엽이 다 떨어지네.
이쪽은 제대로 익지도 않고 시리비리한 상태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 예, 그냥 추워, 추워지니까 그냥
응, 응.
낙엽이 물들기도 전에 떨어집니다.
태백 주변이 좋지. 그 우리 담주님은 편집하시나?
저.